안녕하세요. 일본에 거주 중인 일본어 강사 이현우입니다. 오늘은 엔쓰리 문법 代わりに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代わりに 뭐뭐하는 대신에, 대신할 대자의 한문이죠. 자, 접속 방법은요. 명사 플러스 何々の代わりに, 동사는요 사전형에다가 代わり를 하시면 됩니다. 사전형이죠. 동사, 명사. 자, 의미는요. 뭐뭐 하지 말고 다른 거를 한다. 동사니까 동작과 관련된 거죠. A 동작을 하지 말고 다른 동작을 하라는 의미죠. 例文 한번 보겠습니다. 예문, 例文今の子供たちはテレビを見る代わりに 유튜브を見ているそうだ. 지금 아이들은 티비를 보는 대신 유튜브를 본다고 한다. 자, 여기 단어 보시면요. 이제 여기 자, 지금이죠. 今, 子供, たち가 붙으면 복수가 되죠. 조사, 은는. テレビ는요, 티비죠. 뭐 텔레비 상관없죠. 자, 일본에서는 テレビ라고 합니다. 텔레비가 아니라 받침이 없죠. 자, 見る 보다. 자, 代わり. 네. 어떠한 걸 대신한다는 의미죠. 그 다음에 유튜브. そうだ. 전문이죠. 외부에서 얻은 정보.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お菓子はご飯の代わりにならないから、ちゃんとご飯を食べなければいけないよ。 자, 과자는 밥을 대신할 수 없기 때문에 제대로 밥을 먹어야 해. 먹어야 한다. 자, お菓子죠. 과자. 조사 は 은는 ご飯 밥. 자, 代わりに 명사가 붙을 때는 の가 붙는다고 했죠. ご飯の代わり. 자, 대신하다 代わり. ならない는 부정이기 때문에 대신할 수 없다. ちゃんと 제대로.
자, 그 다음에 食べなければいけない 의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밥을 먹어야 한다. 어렵지 않으시죠? 다음 예문 볼게요. 昨日残業した代わりに今日は少し早く帰っていいと言われた。 <clears throat> 자, 昨日 어제 장교 잔업이죠. 야근. 자, 그래서 昨日残業した代わりに今日は少し早く帰っていいよと言われた. 어제 야근한 대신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가도 된다고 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사장형이다 보니까 예, 반말도 포함이 됩니다. 동사 반말. 今日のサッカーの試合には怪我をした林選手の代わりに本田選手が出場した. 자, 사카, 축구죠. 시아이, 경기 혹은 시합. 자, 그 다음에 케가는요, 부상이죠. 다치다, 부상. 근데 오스를 하시게 되면 부상을 당하다, 부상을 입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부상을 입은 하야시 센슈 선수 代わりに 명사네요. 選手 선수니까 대신해서. 자, 혼다 자동차로 유명하죠. 혼다. 네. 일본의 모든 회사들은 대부분 어, 어, 대기업들은 일본의 그 뭐죠? 자기 이름의 성을 따서 많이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츠비시, 네. 스즈키, 토요타 전부 다 일본의 성이죠. 네, 슈츠죠. 직역하면 출장인데 출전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悪いんだけど僕の代わりにこの手紙を先生に渡してくれない? 미안한데 나 대신 이 편지를 선생님께 전해주지 않을래? 그랬더니 B가 뭐라고 하죠? いいよ。でもその代わりに後でコーヒーをおごってね. 일본에서 그 오고르 문화가 별로 없습니다. 오고르. 쏘다죠. 한턱 내다. 한턱 쏘다.
자, 悪いんだけど 원래 悪い가 나쁘다는데 여기서는 네, すみません이랑 똑같이 미안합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けど 네, 알면서도, 그죠? 순접이죠. 자, 그 다음에 내 대신 남자들이 쓰는 표현이죠. 僕. 자, 僕가 명사니까 の가 왔네요. 자, 手紙는 편지죠. 자, 그 다음에 先生 선생님. 자, 그 다음에 渡す 건네다죠. 네, 건네다, 전하다. 자, 그 다음에 いいよ 좋다, 좋아. でも 역접이죠. 무언가를 바라고 있네요. 그 대신에 その代わりに 나중에, 그죠? 後でコーヒー 커피죠. おごる. 네, おごる. 사조가 아니죠. 한턱 쏘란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엔쓰리 문법 代わりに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새 제가 좀 바빠서 매일매일 네, 업데이트를 못하고 있는 점 죄송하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가능한 한 매일 네, 능력시험 삼 급을 빨리빨리 올려서 네, 삼 개월, 삼 개월 이내로 네, 마무리를 짓고 이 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 사마데시다..